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 홍수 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땅이 있는 한 씨 뿌리는 일과 거두는 일, 추위와 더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이 그치지 않을 것이다. 창세기 8장 22절입니다. 예수께서 빵을 들고 감사드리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너희를 위해 주는 내 몸이다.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식사 후에 똑같이 잔을 들고 말씀하십니다. 이 잔은 너희를 위해 흘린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다. 누가복음 22장 19절로 20절입니다. 모든 피조물은 누구나 땅의 열매를 먹고 삽니다. 그렇지만 사람의 마음이 만족을 얻도록 당신께서는 하늘의 양식을 우리에게 주셔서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마리아 루이제 투르마이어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